자, 네, 안녕하십니까. 진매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반도체 관련주 두 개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먼저 SFA반도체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를 보겠습니다. 두 종목이 삼성전자 이제 관련주로 좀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는 주기도 하고요. 두 종목의 그 취급하는 제품에 따라서의 현재 전망도 살짝 좀 다르고 그에 따른 좀 재무 요건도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흔히 깊이까지 해당 종목을 좀 검색해 보시거나 알아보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뭐가 다른 거야? 그냥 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반도체 관련주들은 이런 식으로 좀 해석하고 분석을 해야지 향후 미래라든가 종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실 것 같은 부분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SFA 반도체는 일단 보시면 반도체 조립하고, 테스트하고 메모리 카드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공정을 맡아서 하는 회사고요. 당연히 삼성전자가 가장 큰 거래처로 좀 남아 있고, 하이닉스에도 메모리 쪽 관련된 사업이기 때문에 SK 하이닉스에도 반도체 패키징을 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종목의 역사는 좀 그래도 꽤 있는데 최근의 흐름에서 이 상단에서 보여주는 최근의 흐름에서 살펴보시는 게 가장 유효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11월 22일에 있던 요 윗꼬리 달린 요 물량, 이때가 좀 최근 흐름에서는 좀 하단에서 돌려주는 가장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후 급락을 맞았지만, 자, 급락에서도 반대로 이제 빠르게 올려주는 이 모습이 이제 현재 수급과도 연관이 돼 있고, 내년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도 전망적으로 나쁘지 않다. 자, 지금 12월 달이죠. 네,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기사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SFA 반도체. 네. 기사 보시면, 자, 22일에 이렇게 공매도 과열 종목 중 SFA 반도체. 자, 그러면 쉽게 생각해 보실 수 있겠지만 그 전에 주식을 좀 눌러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전체적인 이유라고 할 수 없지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공매도였다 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공매도가 이렇게 해제된다는 요건에 따라서 많은 일반 투자자들도 수급이 더 몰리면서 이렇게 위에 건 라인, 좀 잠시만요. 기존에 여기 상단 부분 터치를 해 주었지만 역시나 8,000원대 부근에서 강하게 저항을 맞고, 8,000원대죠. 여기도 하고 똑같이, 여기도 똑같고, 자, 이렇게 자, 상단에서 살짝 이제 조정을 받고 박스 치는 과정에서 항상 이 박스권의 상단 부분까지 한 번에 터치해 줬다는 거, 이 추세를 깨지 않고 한 번에 올라가서 터치를 해줬다는 게 좋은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현재까지도 아직 유효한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를 이제 살짝 살펴보시면, 자, 이렇게 SFA 반도체의 외국인 기관 거래량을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건 자, 10월 달부터 이렇게 저점 라인 5,000원대, 6,000원대 초반 라인에서도 꾸준하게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왔다. 큰 이탈 없죠. 없이 들어왔다는 거. 그리고 이제 1월, 12월 들어서도 자, 수급이 상당히 많이 몰리는 모습. 자, 요 날이 지금 여기 가장 거래량이 많은 요 날이 이제 그 해당 공매도 이제 금지로 지정된 날이고요. 이날에 또 많은 물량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로도 꾸준히 지금 뭐 물량을 쌓아주면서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아주 양호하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최근 무너진 11월 말 12월 초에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많이 담았죠. 특히 기관이. 그래서 요즘 반도체가 이제 앞으로 있을 반등장 혹은 연말 랠리에 가장 선두적으로 나타날 수 있겠다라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SFA 반도체 자체가 기존에 이렇게 8,000원대 라인도 항상 고점에 부근이고 지금 다시금 돌려주는 이런 흐름에서 언제든지 현재 위치에서는 8,000원대 부근까지의 재반등, 지금 바로 이렇게 V자 혹은 N자라고들 하죠. 이런 식으로 좀 올라온다고는 뭐 보여지지 않더라도 항상 이 이제 7,000원대 전후로 이제 들쑤셔 주면서 이렇게 다시금 다가가는 모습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로 좀 쏘아주기에는 지금 시장이 좀 많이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힘들 수는 있겠지만 긍정적인 면 하나는 일단 삼성전자 수급은 오늘도 상당히 좋다. 관련주들도 꾸준히 좋다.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상단 라인대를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사실상 실적주이기 때문에 뭐 크나큰 이슈나 재료가 없더라도 당연한 수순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재무 차트입니다. 네, 재무적으로 상당히 보셔도 자, 연간 18년도, 19년도, 네, 그리고 20년도 살짝 흔들려서 자, 300억대에서 400억대로 넘어가는 요 라인이 이제 작년에 좀 주춤을 했지만 올해 보시면 벌써 3분기 실적까지도 이미 작년이랑 재작년을 넘어서는 모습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오히려 내년 전망과 4분기가 이제 끝나고 올해 이제 연간 실적이 나온 21년도 올해의 연간 실적이 나오는 부분에서 지금 상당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목표가가 그럼 어디냐 라고 일단 제가 그렇게들 물어보신 분도 많아서 저의 관점을 얘기해 드리면 일단 1차적으로는 8,000원대의 부분까지는 무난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 이상의 상승대에서도 8,500원 이상까지 일단 목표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9,000원, 만원대까지 제가 당연히 이렇게 이런 짧은 봉으로 좀 볼 수는 있겠지만 만원대 이상까지는 좀 안착이 힘들다고 현재 위치에서 좀 판단이 되는 이유는 월봉으로 보시면, 자, 이 종목에 지금 뭐 지금 현재 이거 월봉 차트지만 약 20년 전, 20년짜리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현재 라인대가 항상 최상단에 있었다는 거는 아실 수 있고요. 자, 이전에 이제 상승했다 쉬어가는 구간, 요 구간을 현재 큰 조정에서도 깨트리지 않고 버텨주고 다시금 반등해 주려는 모습을 월봉 흐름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치가 나쁘지 않다 말씀드린 거고, 이 상단 물량대, 자, 9,000원 이상대에서 크게 안착을 해주거나 더 쏘아준 적이 없기 때문에 현재 보시면 2011년도 약 10년 전에 있었던 2011년도 11월에 있던 만 한 400원 구간, 요 구간이 자, 역사적 신고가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라인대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재도전은 무난하다고 보여지지만 안착은 아직까지는 불분명. 그렇다고 이 회사가 지금 크게 무슨 재료가 있다거나 큰 뭐 거래처가 새로 생긴다거나 아니면 수주량이 엄청나게 늘어나서 뭐 폭발적인 성장률을 보여준다라는 듯한 뉘앙스는 현재 없기 때문에 이 정도 선까지 해서 좀 단기나 중기 정도, 중단기 정도의 스윙으로 엄청 적합한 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해당 라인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제가 왜 6,000원대 밑에서 그럼 못 잡았냐라고 하시겠지만 이때도 시장이 똑같이 10월 초에 무너졌죠. 네, 하지만 뭐 기관적인 수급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좀 괜찮지 않냐라고 생각도 들었지만 사실상 여기 거는 제가 6,850원, 네, 그러니까 7,000원 밑에 대 라인에서 6,000원대 초반을 대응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조정이었다. 네, 하락폭이 좀 적어서 좀 섣부른 조정이 될 수 있고, 왜냐면 또 하필 이때가 이 상단 라인대를 좀 혹은 깨서 저희 한 박스 정도 내리는 이 5,000원대 라인대까지의 좀 하락도 어느 정도 제가 거기까지도 좀 감안을 해서 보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 6,000원대 라인에서 좀 성급한 대응은 좀 자제를 했다라고 좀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보브반도체 보시겠습니다.
자, 어보브 반도체입니다. 어보브 반도체도 뭐 당연히 이제 그 부근에서 반도체들 수급 많이 올리는 이 11월 중순 이제 말 한 20일경이죠. 그때 수급을 줬다가 또 뭐 다시금 당연히 시장 무너질 때 같이 내려서 또 반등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골이 상당히 깊죠, 두 개가. 그리고 오히려 저기 보시면 10월달 조정에서 이전의 저점을 깨고 그 이전의 박스권 때까지, 죄송합니다, 내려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은 오히려 앞서서 보신 SFA 반도체보다 조금 더 이 고점대 라인의 부담감이 좀 심한 종목이지 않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보브 반도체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냐? 어보브 반도체는 조금 다릅니다. 이제 비메모리입니다. 앞서서 SFA 반도체는 메모리 반도체 쪽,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는 비메모리 반도체이기 때문에 약간의 시장에서 움직이는 시기는 살짝 다르게 이렇게 시세를 줄 수도 있고 흐름이 좀 약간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요. 잠시만요. 제가 어보브 반도체 앞서서 보신, 자, 보시면, 자, SFA 반도체랑 가장 비교되는 점은 똑같이 매년 성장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올해 많이 실적이 좀 떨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라인에서의 그 고점 부담감을 더 느끼고 있다. 자, 반도체는 곧 실적이라고 말씀드렸죠. 반도체는 항상 기술주고 실적주기 때문에 실적이 뒷받침돼야 되고, 이 실적의 향후 미래성 혹은 상승되는 그러한 관점에서 사실상 주가가 움직이는 경우가 많은데 실적이 올해 좀 침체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이렇게 보시고, 자, 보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보반도체도 지금 올해 지금 9월 달부터거든요. 9월 달부터 수급량이 상당히 외인이고 기관이고 크게 관심을 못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9월, 자, 보시면 10월에서 11월, 자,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지만 수량이 적다. 그러니까 크게 뭐 종목을 좌지우지 할 만한 큰 수급은 들어오고 있지 않다. 오히려 이제 외국인 보유지수라든가 이런 거를 꾸준하게 살펴보시면 오히려, 자, 9월 달에 이렇게 뭐 20만 주에서 40만 주 이렇게까지 올라왔던 이 보유 주식이 현재 최근 12월 20일 이후에, 자, 금액이 상당히 상승을 좀 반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보유 주식 자체가 늘어나고 있지 않다라는 점이 이제 SFA 반도체랑의 다른 점, 그리고 현재 이 회사의 현재 뭐 재무라든가 이런 것의 현재 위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보브반도체는 현재 뭐 짧은 위치에서의 바로 이전까지 반등 위치까지가 좀 현재 돌려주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로 또 이 위치가 또 공교롭게도 이전에 있던 상단 박스에 또 상단하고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윗꼬리 아랫꼬리로 SFA 반도체의 11월 22일 봉과 비슷한 흐름으로 해당 라인대에서 맞고 떨어질 확률도 높고, 현재 뭐 바닥권에서 지금 돌려주는 흐름이 여전히 유효한 곳에는 있지만 지금 실적적인 부분에서 오히려 연말이나 내년 연초, 그러니까 실적 시즌이 한 번 더 다가올수록 조금 소외받을 가능성이 높다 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내년 전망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당연히 이 해당 어보브반도체 기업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좀 찾아보시고 좀 더 알아봐야 되겠지만, 현재 위치에서 좀 강한 흐름을 더 이끌어내면서 최상단까지 가기에는 무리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 자체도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고 있죠. 지금 밑에 보시면 거래량 자체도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들어주었던 이런 물량들이 좀 상당히 대거 이탈하면서 오히려 그러니까 메이저들의 수급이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 다시 한번 맞고 떨어지는 지점 공략하셔서 최대한 12,000원에서 10,000원 사이가 좀 좋은 타점이 될 수 있고요. 내년에 실적이나 전망이 오히려 또 올해와 비슷한 수준 혹은 이제 올해보다 안 좋게 된다고 하면 다시금 언제든 10,000원대를 깨고 내려올 수 있다는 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월봉 살펴보시면 SFA 반도체와 또 다른 점은 이 종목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제 2000년도 초중반에 이제 설립된 회사고요. 이제 이때 이제 상장을 한 거고, 보시면 이제 최상단 라인에서 유례없는 최고점을 이제 맞이하고, 자, 첫 번째 고점입니다. 이전에 이런 역사가 있다 그러면 뭐 그 전에 이제 받쳐주는 구간들이나 다시 재상승을 도모하는 흐름을 한 번 더 살펴보실 수 있겠지만, 이 최고점 라인에서 아직 머물러 있다는 거, 그리고 뭐 긍정적인 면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제 이전 고점을 요 라인을 최근에 하락에서도 버텨주었다라는 점, 요거까지 좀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종목 다 사실상 그렇게 나쁘다고 평가받기에는 애매하지만, 이렇게 실적이라든가 회사의 흐름, 그리고 이전에 있었던 이런 흐름에서 다시 한번 돌려주는 힘이라든가 이런 게 좀 미묘하게 다를 수 있다라는 점 일단 들어드렸습니다. 반도체 관련주들 꾸준히 제가 강조 드리고 있죠. 이번 반등의 핵심은 반등, 그리고 연말, 그리고 내년 초의 전망까지. 초의 핵심은 시장은 반도체에 좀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식의 설명을 많이 드렸습니다. 이는 외인 기관의 수급에서도 충분히 지금 보여주고 있는 현상이니까요. 해당 종목들 꾸준히 제가 좀 언급은 해드리겠지만 궁금하신 점이나 좀 문의하실 점, 그리고 뭐 또 다른 종목들 이런 이런 반도체 종목은 어떻습니까? 라는 것도 댓글이나 저희 그 톡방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추후에 또 이런 종목들 선정할 때 같이 포함시켜 가지고 빠르게 좀 영상으로 제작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상으로 반도체 두 종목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